음악중심이라는 프로그램에 1위 후보로 올랐대요. 3등이에요? 제가 3등을 했대요. 왜?
에피소드?
어? 아니, 저 아무것도 안 했는데? 저 방송도 안 뛰고 아무것도 안 했는데? 신기한데? 뭐지? 노래가 좋아서. 근데 거기는 노래가 좋다고 1등을 할 수 있는 데가 아니긴 한데, 뭐 일단 뭐 축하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잘생겨서라고요? 네, 뭐 3등을 했다고 합니다. 저는 만년 3등이네요. 뭐야, 나 지금. 1등 가자고요? 네.